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 갑작스러운 법적 문제로 변호사 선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가요? 시간은 없는데 어디서부터 알아봐야 할지, 비용은 얼마나 들지, 정말 내 사건을 제대로 해결해 줄 수 있을지 걱정이 많으실 겁니다. 잠깐만 이 영상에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확실하게 덜어드리겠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은 단호하게 약속합니다. 의뢰인의 부담을 덜어드리기 위해 형사사건 성공보수는 단 일 원도 받지 않겠습니다. 오직 의뢰인의 승소와 문제 해결만을 목표로 가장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고의 법률 서비스를 제공하겠습니다. 이것이 저희가 실력으로 증명하고 싶은 아신의 자신감이자 의뢰인과의 첫 번째 약속입니다. 실력은 어떻게 증명하냐고요? 법률사무소 아신의 변호사들은 사법시험을 합격하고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대형 로펌에서 수많은 사건을 처리하며 실력을 검증받은 전문가들입니다. 복잡하고 까다로운 소송 경험을 통해 쌓아온 아신만의 문제 해결 능력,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사건을 승소로 이끌 핵심 역량입니다. 변호사 선임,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처음 상담부터 사건의 마무리까지 대표 변호사가 직접 여러분의 옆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법률사무소 아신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여러분의 막막한 상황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